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가 반가 선생님들, 우리 형님들.
반가. <laughs>
<laughs> 좋은 속이세요. <laughs> 아유, 우리 자기한테 하, 고맙습니다.
왜요? 갑자기?
오빠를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니, 노력 안 했는데?
제가 오늘 베트남 비자가 나왔어요.
<laughs> 나왔어요.
예, 예.
<laughs>
베트남은 이민이란 게 없잖아요. 여기 무슨 은퇴 비자 이런 게 없어가지고 장기로 살려면 결혼하고, 아니 사업하고, 뭐 직원으로 일하고, 뭐 이 정도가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결혼했으니까 우리는 그래서 비자 신청을 했고 그게 나왔어요.
음. 결혼해야 돼요. <laughs> 사업. 응. 음.
오늘 찾아서 드디어 이제 해결이 됐습니다.
네.
저는 이제 베트남에서 삼 년 동안 마음 편하게 있을 수 있는 거죠. 한번 보여주세요.
아.
어떻게 생겼나.
아, 이것 때문에 진짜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
여권입니다. 아, 저것도 보여주세요.
<laughs>
이거를 만들려면 제가 삼 년짜리 비자를 만드니까 삼 년이 남은 비자 여권이 있어야 돼.
음.
근데 저는 또 마침 또 딱 떨어지게 이게 끝났어요.
맞아요.
칸이 끝났어. 붙일 데가 없어. 그래서 미리 신청을 했는데 다행히 그렇게 돼가지고 아들에게 잘 말했죠.
음.
그래서 두 개를 신청을 해서 하나는 못 쓰는 거고, 이제 파란색이 새로 나왔고,
아, 갱신. <laughs> 떨려? <laughs>
요렇게 요렇게 나왔습니다. 거주증이죠? 어, 이건 비자가 아니지.
거주증. 이거 떼도 돼.
아, 신분증 나 이걸로 되는 거네?
<laughs>
거주증으로? 어디 가면?
응.
어, 그지?
어, 신분증.
그래서 이게 됐습니다.
와.
저 이제 해결이 됐어요. 이제 저는 비자 걱정 없이 형님들에게 유튜브도 재밌게 계속 보여드리고 있을 수 있게 됐습니다. 당분간 우리 니앙을 비롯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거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laughs> 아, 정보 좀 드리고 싶어요.
음, 먼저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우리가 직접 신청하지 않았어요.
네.
대행을 맡겼어요.
시간 촉박해가지고.
음, 제가 이 비자가 남은 기간이 얼마 없었고, 그래서 그때 일도 바쁘고 우리가 뭐 할 게 많았어.
음.
그래서 직접 하진 못하고, 직접을 하면은 금액이 얼마였죠?
삼백만 동?
백오십 달러 언저리.
어.
그랬고 대행을 맡기면은
사백, 어.
사백 달러. 이렇게 해서 저희는 대행을 맡겼어요. 니앙이 결혼 비자로 한국 오는 거 그거는 한번 우리가 할 거거든요.
네.
근데 요번 거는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대행을 맡겼고, 대행도 우리 지인 형이 계세요.
음.
저보다 한, 한 달인가 두 달 정도 빨리 결혼하신 분이 계세요. 그 형이 여 온 시내를 다 돌아다녔어.
<laughs> 음.
비자 업체를 막 열 개 넘게 다 해가지고 다 물어본 거야. 여기가 제일 쌌다.
제사. <laughs>
<laughs> 여기가 제일 쌌어.
현지 여성분이, 한국말 잘하는 현지 여성분이 가게 차려가지고 하는 비자 업체에다 맡겼는데 싸서요.
응.
거기가 제일 쌌어. 이 한국 사람 비자 업체는 사실 너무 비싸게 받습니다.
네.
예, 제 생각에. 그래서 저는 요분한테 맡겨가지고 한국 돈으로 오십오만 원 했어요. 어, 한 오십육만 원?
오십오만 원.
어, 그 정도에 했고 해결이 됐고.
맞아. 근데 오 년 비자는 더 싸지.
어, 오 년은 더 싸요. 오 년은 대신에 육 개월에 한 번씩 나갔다 와야 돼.
네.
뭐 목바이 비자런을 하시건 한국을 갔다 오시건 캄보디아를 갔다 오시건 외국으로 한번 나갔다 와야 되고, 제 삼 년짜리는 안 나가도 되는 거죠.
불편. 네. 응.
그리고 이게 거주증 받으면서 바로 효력이 생겨가지고 저 이 비자 지금 내일이 마지막이거든요.
맞아요.
근데 안 나가도 된대요.
응. 응.
그냥 바로 끝난 거죠.
맞아요.
그렇게 베트남 혼인신고는 한번 완료됐고, 우리 제 베트남 내 거주증 비자도 이제 완료가 됐고, 다음 코스는 한국 혼인신고를 내일 하러 갑니다.
응. 응. <laughs>
어. 그 후에 니앙이 한국에 머물 수 있는 한국 비자를 이제 신청하는 거죠. 이게 저희 남은 어떤 행정적인 코스가 남아있고, 그거를 할 때마다 형들한테 한번 설명해드리고 뭐 이렇게 과정도 알려드리고, 그래서 요번 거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볼까요?
응. 예.
이 한국 형들이 국제 결혼을 많이 하실 텐데, 근데 시간이 없으시면은 어쩔 수 없이 대행을 맡기셔야겠죠.
응.
예, 대행을 맡기시지만 이게 기간이 어느 정도 걸렸지?
근데 할 수 있으면
서류를 내고 서류를 내고 딱 이 주 걸렸어요.
이 주. 딱 이 주.
길지가 않아요. 만약에 내가 시간 여유가 좀 있고 이제 신부님이랑 이 데이트도 하고 뭐 여행도 다니고 하면서 충분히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응. 응, 응. 맞아요. 그 어렵지 않아요. 어차피 우리 다 준비해야 되는 서류들이니까.
음, 음, 음. 대행이라 그래도 내가 떼달라는 서류를 떼줘야 돼.
네, 맞아요.
내가 알아서. 그래서 내가 하는 거랑 똑같아.
없으면 못해.
뭐 다를 건 없어요.
응.
근데 찾고 뭐 어디 받고 이런 걸 안 해도 되는 거죠.
응. 일단은 내 거주증.
신부님 거주증이 필요하고요.
신분 거주증.
아, 바람이 많이 부네.
호치민, <laughs> 호치민 버, 거주증.
신부님 거주증. 어.
이거 거주 정보증인데 호치민에서 하면 내가 이백만 동 내야 된다고 해서 나 그냥 고향에서 공짜로 해줬어요.
음. 음.
이거는 간단해요.
음.
이것도 신부, 신부 거주.
신부 쪽 고향. 신부 쪽 고향에서 다 떼는 거죠.
맞아요.
어.
이거는 오빠 거주증. 베트남 거주증.
요거는 제 베트남 거주증. 요거는 부동산에다 말하면 떼어주는 거죠.
맞아요. 보통은 한 종이인데 오빠는 특별한 케이스 좀 싸게 <laughs> 해가지고 <laughs> 이거 백만 동.
음. 음. 아, 그래? 이거 얼마예요? 어, 오만 원.
원래는 이백.
음. 그리고 너 서류는 공짜고.
응. 아, 내 서류 공짜.
어, 이게 세 개는 지금 그래요.
응. 아, 끝이야.
아, 이게 끝이야? 세 개가 끝이야?
끝이. 하고 두 개 있는데 그냥 아, 정보만 적으면 되는 그냥 응.
음, 그냥 적으면 되는 거? 어. 그래서 이거를 신청할 때는 어디로 가서 신청하는 거죠?
그 출입국
아, 출입국 관리사무소에서 가서 신청을 하시고 요 준비를 하시고 하면은 돈이 백오십 달러에 아까 요 백만 동 아니면 이백만 동 해서 삼십오 달러?
응. 네, 삼십, 삼십도 안 될걸요?
삼십오 달러 끝날 것 같은데요? 어. 근데 시간이 요건 짧고 뭐 어려울 게 없어요.
응. 맞아요.
형님들이 예, 하시려면 하실 것 같아요.
해볼 만해요. 우리 나중에 연장하게 되면 또 해보려고요.
음, 그때는 저희가, 저희가 한번 해보려고요. 삼 년 뒤에.
끝이나?
끝이죠? 아, 여권 만들 때도 생쇼를 했습니다. 붙일 데가 없어. 나 지금 비자론 한번 해야 되는데 붙일 데가 없어.
<laughs>
<laughs>
형들 여권 잘, 잘 지켜봐야 돼요.
한 네 장, 네 장도 아니야. 다섯 장 남으시면 갱신하세요.
다섯 장요. 맞아요. 그리고 좀 두껍게.
그래서 요번엔 두꺼운 걸로 했습니다. 두꺼운 걸로 하세요.
<laughs> 좋은 거 좀 비싸지만.
나도 이럴 줄 몰랐지.
<laughs>
저도 니양이랑 결혼하고 싶은 마음은 있었지만 뭐 안내를 모르는 거잖아요.
어.
제가 이렇게 비자론을 많이 할지도 모르고 뭐 캄보디아를 이렇게 여러 번 갔다 왔다 할지도 모르고.
어. <laughs>
어, 뚜벅이 형이냐? <laughs> 뚜벅이 형이 지나가네.
그래?
그리고 하여튼 이 비자가 완전 꽉 찰지 상상도 못했어요. 아, 웬일이세요 여기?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와, 신기하다.
아, 지금 유튜버가 지나가셨네요.
<laughs>
<laughs> 그래서 저도 이렇게 여권이 모자라게 될지는 상상을 못하고 하여튼 생쇼를 했습니다.
<laughs>
아, 이거 또 여기 대사관에서 신청해가지고 받았죠.
네.
어, 한국에 가지 않고요.
서류들은 다 간단한데 우리 순서 몰라서 그런 거지.
음, 음. 그죠?
응.
이렇게 순서를 대충 아시고 가격대도 좀 생각을 하시고 하시면은 되게 쉬워요.
네. 응.
해보니까 너무 쉬워.
그치.
베트남 혼인신고도 되게 쉽고 비자 신청하는 것도 쉽고 한국 혼인신고도 내일 하러 가지만 그것도 쉬워요.
음. <laughs>
예. 그 서류 떠오르는 것만 미리미리 해가지고 제가 형님들한테 알려드리면은 한두 번 어디 갈 필요 없이 바로 그거만 떼어가지고 내면 끝이거든요.
맞아요.
예. 형님들도 아이, 이 훌륭한 녀석들 만나가지고 이거 좀 해야 될 텐데 말이야.
<laughs>
오늘은 완전히 정보 영상이네요.
응. <laughs>
뭐 이렇게 까불 일이 없네? 아이, 우리 자기 이렇게 아이, 막 할 일이 없어요.
안 해도 돼.
<laughs> 그래서 형님들 우리 그 계획은 그렇게 되고요.
<laughs>
앞으로도 또 docbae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정보와 재미와
네. 재미와? <laughs> 아, 뭘. 없잖아. <laughs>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우리 내 자기야.
<laughs>